학교 다니기 싫습니다.
그냥 군대나 가야죠 뭐. 노천극장 없는 전주대.
스타정원 없는 전주대.
전주대가 축제를 노천극장에서 하는데 이대로 없어진다면 이공학번인 저는 그냥 군대나 가야죠 뭐.
봄이랑 가을 때마다 스타정원 가가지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데 그거라도 사라지면 전주대의 낭만이 사라질 것 같아요.
미디어밸리 없는 도서관.
열람실 없는 도서관.
아니, 미디어밸리가 우리 학교만의 특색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디어밸리에는 그 가상현실 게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영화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마블 만화책도 볼 수 있고 당연히 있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솔직히 저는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대학생인 만큼 공부할 수 있는 전공 서적이나 이제 미래를 위해서 꿈을 키울 수 있는 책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책들이 없다는 것은 저는 학교 다니기 싫습니다.
당연히 신정문 없는 전주대. 이름부터가 신정문, 구정문. 구정문은 이름부터가 구려요.
자판기 없는 전주대. 저는 아침에 막 밥을 안 먹고 학교에 오면 자판기에 파는 바나나 우유나 꿀단지랑 비요뜨 맨날 먹거든요. 그래서 전 절대 자판기 포기 못해요.
대학 오면은 생각보다 복사할 일이 진짜 엄청 많잖아요. 딱 수업 들어왔는데 안 해왔으면 너무 당황스러운데 바로 내려가서 할 수 있으니까 복사기 없는 전주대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거 모범생의 답안입니다.
식당! <laughs> 솔직히 요즘에 아침에 밥 먹고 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음, 에이티엠기가 학생회관에 되게 종류별로 은행별로 많아가지고 쓸 때 엄청 편하고 좋기 때문에 없으면 안 돼요.
음.
세탁실 없는 기숙사. 만약에 여기 내부 안에 세탁실이 없으면 직접 밖에 나가서 찾아가지고 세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탁실 없는 기숙사는 생각도 못해요.
해치라운지 없는 전주대. 공강 시간에 어디 가기 되게 애매할 때 있잖아요. 그때 음료수 한 잔 들고 해치라운지 있잖아? 그러면은 그냥 어디 가든 그냥 카페 부럽지가 않아, 그곳이.
카페에서 음료수 사 먹는 거랑 해치에서 음료수 사 들고 가는 거랑 뭐 똑같지 않나요?
근데 그 해치라운지에는 바로 전공 수업을 갈 수가 있잖아.
저희 학과 특성상 그래도 저는 실습실이 더 필요한 그런 수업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해치라운지보단 <laughs> 실습실?
다음 질문.
팬도로시 없는 전주대. 팬도로시는 학생회관과 스타센터에 위치하고 있어서 모든 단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없으면 안 돼요.
저는 문화관광대학 학생이라서 가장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카페이기도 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저는 레이크뷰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